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열두 시 이십일 분. 예, 여기는 어, 제주도입니다. 어, 지금 그, 어, 두 트럭 내리고요. 우리 목사장님이랑 박사님이랑 밥 먹으러 왔는데 이 집이요. 전라도 영광분이 하는 집이에요. 예, 김치도 매일 담는데 이렇게요. 예, 다른 집은 중국 김치 주잖아요. 이 집은요, 매일 담은 김치예요. 이 집 손님 보세요. 대박이죠. 예. 이거 목사장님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음, 다 어디 갔어, 근데?
아, 내 덜라고 할게 지금. 사모님, 꽃게가 다 떨어졌네. 꽃게. 사모님 이게 뭔 나물이에요? 이거요. 아, 예. 뭐래요?
봉초요, 봉초.
홍초?
봉초.
봉초요? 나 처음 듣는데. 이거 숙주나물이고요, 햄이고요. 이게 뭔가 모르겠어요. 순대인가 봐, 순대.
막창 같기도 하고.
예, 막창이요. 이거 제주도 흑돼지고요. 아가씨, 이게 무슨 튀김이죠? 광어? 광어 튀김을 다 줘요. 광어요. 목사님 광어 튀김 진짜 맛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 돈가스고요. 이 집에 잡채 있고 오늘 소고기 미역국. 예, 그 다음에 이 집 카레 엄청 맛있어요. 그 다음에 뭐 계란을 맘대로 부쳐 먹을 수 있고요. 또 국수도 있고요. 예, 컵라면도 먹을 수 있고요. 목사장님, 국수 좋아한다며. 국수. 예, 우리 사모님이요, 영광분이래요. 그 이 집이 전라도 집에 많이 좀 오세요. 예, 그 제주에 오시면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. 여기 새벽 여섯 시부터 아가씨 몇 시까지요? 팔천 원이 아침은? 새벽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팔천 원이에요. 그 다음에 오후 세 시까지는요, 만 원인데요. 요 보세요. 자리가 없어요. 여기를요. 아, 여기 주소 있구나. 예, 여기 주소 있다. 예, 성인 만 원이고요. 목요일 날은 쉬어요. 요 주소가요. 주소 아까 봤는데. 네. 아, 여기에요. 와흘전 일길 십일인데요. 그 길에 있어요. 길에요. 예, 이 집 잘 찾아야 돼. 그래야 못 찾아요. 예, 시청해서 고맙고요. 어, 즐겁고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. 힘내세요. 화이팅.